애란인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 자생춘란 중에 입변으로 산반복륜을 보여주고 있는 알려지지 않은 산채로부터 출발한 금계산반으로 발전하는 복륜을 소개합니다. 지금 보시는 복륜은 입변이고요. 입변에서 이미 금계산반으로 발전한 난초가 키워지고 있습니다. 지금 저 혼자 키우는 것이 아니고 저하고 산채하신 익산의 지인의 난실에서도 금계산반으로 발전해서 멋지게 지금 배양하고 있는 난초가 있음을 알립니다. 제게 이렇게 귀한 난초를 증여해 주신 익산의 지인분께 감사드리고, 이제 복륜이지만 서서히 금계산반의 모습을 잎장마다 조금씩 보이는 그런 지금의 상태입니다. 복륜으로 왔지만 신화가 금계 쪽으로 발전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신화가 상당히 초상작으로 올라왔습니다. 보통 한 5장이면 상작이라고 할 수 있고 6장, 7장으로 나오면 초상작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잎장수가 초상작으로 그렇게 올라왔고요. 지금 성장 중에 있지만 잎이 아주 강직하고, 그 다음에 잎끝이 오가 있고요. 잎끝이 오가 있고, 그 다음에 그 복륜의 무늬가 일률적으로 잎 끝에서부터 기부까지 심으로 내려간 것이 아니고 중간중간 끊기면서도 잎 끝으로부터 시작된 산반의 형태의 복륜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산반복륜이라고 그렇게 그 품종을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직전에 올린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모든 난초가 산반이 들었을 때는 그 무늬의 발전이 상당히 빨리 변화가 있고, 그 다음에 꽃으로 봤을 때도 서의 산반, 서반의 산반, 복륜의 산반, 또 중투의 산반이 곁들면 꽃이 다양하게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꽃을 예상하기가 무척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선택을 하실 때도 정통 복륜, 정통 중투보다도 이렇게 산반성일 경우에는 상당히 기대가 크고, 또 희소성과 가치 면에서도 인정받을 수 있는 그 품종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는 난초는 입변의 복륜이고 산반이기 때문에 금계로도 발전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한국 자생춘란의 자생지에서 발견되는 개체들을 보면은 그 1단계에서의 그 품종으로는 거의 확실하게 구별이 되지요. 변이된 품종으로서는. 그러나 거기에 산반이 같이 산재해 들어 있다고 하면은 그 성장 과정에서 급격히 변화하는 그런 품종으로 발전하기 때문에 상당히 그 꽃으로 볼 때는 기대가 크다 하겠습니다. 정통성을 가지고 복륜이다 또는 뭐 중투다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깔끔하고 보기가 그 관상미도 있고 그렇습니다만, 산반이 들었을 경우에는 약간의 그 흐트러짐의 그 무늬가 있기 때문에 일률적이지 않기 때문에 보시기에는 좀 깔끔해 보이진 않지만 품성적으로 볼 때는 기대치가 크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 번 말씀을 드렸고 강조를 했습니다만, 잎끝이 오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이슬바지 형태로 끝이 위로 올라오는, 그래서 이슬이 떨어져도 고여 있는 상태, 그러니까 잎끝이 안으로 오가 있는 상태, 그런 상태의 잎을 보이는 난초는 꽃이 화형이, 말하자면 꽃잎이 둥글다, 뭐 원판이나 장원판이나 두화의 형태를 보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예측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꽃이 없는 엽배를 선택할 때는 주로 그런 개체들을 선호하게 되는 것입니다. 일엽인 치마잎과 그 다음에 마지막 첫잎인 속잎, 제일 마지막 속잎이 그 환엽이나 입변일 경우에는 상당한 매력이 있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늬로 볼 때는 꽃을 예상할 때 치마잎에, 즉 일엽의 무늬가 잘 들고, 그 다음에 마지막 첫잎인 가장 마지막 속잎, 그 속잎이 무늬가 들었을 때 그 개체로서 DNA 품성이 강하다 하기 때문에 꽃이 더 확실하게 예상한 꽃이 피울 수 있는 그런 통계적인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5장, 6장 이렇게 상작, 초상작으로 올라와도 그 신화가 금년에 다 컸는지, 크다가 중지됐는지에 대한 평가는 모든 잎장수가 여러 장이라도 마지막 첫잎, 마지막 올라오는 속잎이 1엽, 2엽, 3엽보다도 가장 컸을 때, 길이가 가장 컸을 때 성장이 다 되었다 라고 그렇게 단정을 하게 됩니다. 속잎이 다 크지 않은 상태에서 멈추게 되면 금년 성장이 다 하지 못하였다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내년에 봄에 다시 그 난초가 성장하는 그런 과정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신화가 정상적으로 탄력을 받는데 불리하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제가 가을쯤에서 엽배를 올리거나 꽃물 올릴 때도 언급한 바가 있습니다만은 가을에 신화를 다 키워야만이 봄에 신화를 받을 때 정상적으로 탄력을 받아서 어미촉보다 발전된 신화가 올라온다는 것입니다. 가을 신화를 받아 가지고 봄에 다시 그것이 성장할 경우에는 거의 그 해에 새로 받는 신화가 작다고 하는 것이고, 때로는 이제 밑을 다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금년에 올라오는 신화를 가을에 완전히 다 성장시켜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 방법을 동원하기도 하는데, 실제로는 이제 인큐베이터 같은 데다가 이렇게 가온해 가지고 다 키우는 경우가 있는데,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상당히 위험하고 힘듭니다. 그 난초가 생장하는데 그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거는 통계적으로 난초를 재배하면서 많은 애라인들이 경험한 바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정상적인 환경에서 지상 난실이 됐든 베란다 난실이 됐든 간에 정상적인 환경에서 신화가 그 기온에 맞추어서 올라올 때는 극히 정상적이다. 뭐 요즘에 하시는 말씀대로 뭐 태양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즉 햇빛을 주고 잘 키웠다, 가온하지 않았다 이런 말씀이지요. 인위적으로 가온하고 인큐베이터에 올리면은 상당히 위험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이걸 다 막을 수는 없죠. 그러나 개인이 판단을 해서 재배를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난초가 정상적으로 공동배양장에서 기온에 맞추어서 겨울에는 온도 관리를 하고, 그 다음에 봄부터 가을까지는 이 개폐를 문이나 또는 이제 비닐하우스에 그 사방에 막혀 있는 비닐을 다시 올리거나 내리거나 해서 기온을 맞춰주고, 그 다음에 이제 햇빛이 강할 때는 차광망을 치기도 하고, 또 햇빛이 또 강해야 되고 받아야 될 때는 햇빛을 주기 위해서 차광망을 다시 말아 거둘 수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 조치들이 그 환경에 따라 계절에 따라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식물인 난초가 재배되는 과정에서 성장하고 건강하게 발전하기 위해서는 그 재배자의 노력이 상당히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옛 어른들이 말씀하시듯이 식물의 성장과 결실은 농부의 그 발걸음에 달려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그 식물에 관심을 갖고 집중적으로 관리를 해야만 좋은 결과를 가져온다는 얘기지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촉수는 세 촉에서 네 촉으로 발전하는 신화를 받는 과정인데 상당히 탄력을 받아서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렇게 발전을 하고 빨리 성장을 하게 되면 이모작이 올라올 가능성이 아주 높은데, 사실 이모작은 그렇게 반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크다 말기 때문에 내년에 그대로 두면 상당히 성장에 여러 가지 요인이 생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가을에는 이모작은 분촉을 해서 다시 생장을 시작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여러 가지 조치가 필요하기 때문에 불리하지요. 그래서 상작이 됐든 초상작이 됐든 금년에 정상적으로 전진해서 올라와서 다 커주게 되면 그것으로 만족합니다. 그 촉수가 많으면 두 촉, 세 촉도 올라오게 되지요. 그렇게 되면 세력을 같이 나누기 때문에 어떤 거는 5장이 올라오고 4장이 올라오고 이런 그런 상태가 됩니다. 어쨌든 그 한 촉을 산에서 산채를 해가지고 키우는 중에 과정에서 대작이 되고 꽃을 달기까지는 수년이 기다려져야 된다는 거. 그만큼 애란인들의 노고가 상당히 힘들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또 함께 해주신 것을 감사드리고 좋은 신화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